네, 오늘은 부천시 원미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용 면적 74제곱미터에 방은 총 4개고요. 12층 건물에 총 28세대 규모로 되어 있습니다. 위치 중요하겠죠. 1호선 서해선과 소사역 가까이 있습니다. 걸어서는 약 15분에서 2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. 성모병원이 바로 옆이기 때문에 병원 왔다 갔다 하실 일 있으신 분들은 좋아하실 만한 입지가 되겠습니다. 내부 주방도 너무 예쁘고요. 안쪽에 거실도 큼지막하고 방들도 모두 잘 나와 있습니다. 주방창도 큼지막하고 안쪽에 베란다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요. 수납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더욱더 좋은 점이 특가 세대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 분양 받으셨던 분보다 더욱더 저렴하게 받으실 수 있고요. 그리고 바로 옆 근처가 개발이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입지가 더욱더 기대가 되는 곳이기도 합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 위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호선, 서해선, 더블역세권 소사역과 가까이 위치해 있고요. 방 4개 모두 다 쓰임새가 좋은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. 팬트리 공간, 베란다 공간이 총 3군데가 있기 때문에 수납 걱정 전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 작은 방 보여드렸고요. 그 다음 메인 욕실 보여드리면서 오늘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욕조가 안에 설치되어 있고 아이보리 톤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원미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 소개해드렸고요. 방 4개 74제곱미터 전용 면적까지 특가 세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마음에 드시면 상단에 전화번호, 매물번호 기억하셨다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